이제 그 아벨의 계보와 가인의 계보를 분명하게 구분을 해요. 유다서, 유다서 일 장 십 절 먼저 보시면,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저희는 이성 없는 짐승같이 본능으로 하는 그것으로 멸망한다라고 하는 거짓 교사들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중요한 게 그 다음 십일 절에 있어요. 십일 절. 화했을진저 이 사람들이여 가인의 길에 행하였으며, 가인의 길이란 말이 나와요. 가인의 길이 뭐예요? 이 멸망받을 자들, 악한 자들이 걸어가는 그 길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가인의 길이 있다라는 건 다시 말하면 아벨의 길도 이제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우리가 추측할 수 있죠. 그래서 요한 일서 삼 장, 요한 일서 삼 장 십이 절. 예, 요한 일서 요일, 요일, 예. 예, 보시면 가인과 같이 하지 말라. 예, 저는 악한 자에게 속하여 그 아우를 죽였으니 어찐 연고로 죽였느냐? 자기 행위는 악하고 그 아우, 그러니까 아벨이죠. 아벨의 행위는 의로움이니라. 이렇게 분명하게 가인과 아벨을 대조해서 얘기하는데, 이 가인은 신약 성경에서 모든 악한 자들을 대표하는 인물이에요. 반대로 아벨은 의인을 대표하는 그런 인물인 거죠. 그래서 가인의 족보, 가인의 계보는 이 사망의 계보라고 말할 수 있고, 아벨의 계보는 반대로 생명의 계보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창세기 그 물론 앞부분에서는 이제 육체의 계보로 이렇게 나타나지만은, 이제 좀 뒤로 이제 읽어가면, 성경 읽어가면은 아까 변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단순한 육체의 계보가 아니고 영적인 계보다라는 것이 금방 드러납니다. 에, 가인의 자손에 대한 그 계보가 창세기 사 장에 나오죠. 창세기 사 장 에, 십, 이십삼 절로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 장 이십삼 절. 아까 변 교수님이 가인의 그 자손들의 이름에 대한 의미 쭉 설명해 주셨는데, 어, 저도 이런 설명으로 처음 들었어요. <laughs> 역시 그 저기 변 교수님이 성경을 보시는 그 관점이 굉장히 뛰어나다라는 걸 다시 한번 깨닫는데, 아까 바쁘셔서 이거 성경 구절을 다 못 읽으신 것 같은데 이십삼 절만 제가 잠깐 보면요. 라멕이 아들, 아내들에게 이르되 아다야 실라야 내 소리를 들으라. 라멕의 아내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나의 창상을 인하여 내가 사람을 죽였고 나의 상함을 인하여 소년을, 소년을 죽였도다. 이십사 절 가인을 위하여서는 벌이 칠십 배인데 라멕 칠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벌이 칠십칠 배이리로다 하였더라라고 해서, 에, 이건 뭐냐면은 이제 그 가인의 후손 중에서 이제 대표적인 인물이 이제 라멕인데, 에, 라멕이 가인의 후손 중에서 제일 악한 자예요. 그 이십삼 절 보시면은 사람을 죽였는데 에, 나한테 약간의 상처를 입혀서 나는 그 사람 죽여버렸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laughs> 그러니까 상처 입혔으면 나도 상처 입힌 정도로 그냥 끝나면 좋은데 에, 이 사람은 아예 죽여버려요. 그래서 죽인 걸 자랑하는데 에, 뭐 칠백, 칠십칠 배 이렇게 나온 것만 봐도 알겠시다시피 라멕은 가인보다 훨씬 이제 포악한 자죠. 에, 그런데 이제 창세기 사 장 그 아래 이십육 절로 가시면은 이제 셋이 아들을 낳아서 에노스를 낳았잖아요. 근데 그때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그래서 이때부터 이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게 다시 이제 또 나타나는데, 에, 이거는 뭘 나타내느냐면은 이 가인의 후손이죠. 가인의 계보의 대표자는 사람 죽이고 돌아다녀, 가인처럼. <laughs> 그런데 이제 이 아벨 쪽이죠. 사실상 아벨 대신 셋을 주신 거니까. 에노스는 아벨의 그 계보로 이어가서 어떻게 하냐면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다는 걸 예배한다라는 뜻으로 볼 수 있거든요. 그래서 라멕과 에노스라는 요 두 인물도 굉장히 가인과 아벨처럼 대조되는 인물인데, 라멕은 살인자고 에노스는 예배자예요. 그래서 살인자 대 예배자, 가인 대 아벨, 이 계보의 상징입니다. 그 에노스 이후에 그 족보는 이제 창세기 오 장에 물론 나오죠. 근데 그쪽에서 보면은 대표적인 인물이 에녹이잖아요. 그래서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에 에녹에 대해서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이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시니, 창세기 오 장 이십사 절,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해서 이쪽 계보는 <laughs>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이 죽기 전에 하늘로 데려가요. <laughs> 하나님과 같이 영원히 있, 있기를 원하셔서. 에, 그래서 이런 이 창세기 스토리들이 굉장히 이 계보입니다. 계보. 아벨의 계보와 가인의 계보를 계속해서 이어가는 그런 모습을 잘 보여주는 거죠. 물론 이제 노아에게서도 마찬가지라 그랬죠. 노아의 아들들 중에 함이 결국 뱀의 후손으로 이제 나타난 거고, 이 함의 후손이 또 다른 아들도 마찬가지지만 그 후손들이 이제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해서 이제 그 다음에 나타난 게 바벨탑 사건인데, 바벨탑 사건에서는 이제 이 모든 인류가 완전히 다 이 가인의 후손들처럼, 그래서 창세기 십일 장 사 절 에, 가인의 후손처럼 돼가지고 이제 바벨이란 성을 쌓고 바벨이란 탑을 쌓는데, 이때 뭐라 그러냐면은 말하되 성과 대를 쌓아 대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이렇게 하늘 꼭대기에 닿는다는 게 뭐냐면 인간의 교만을 나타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이 에, 자신의 능력으로 에, 유토피아를 만들고, 그래서 우리 힘으로 하늘에 도달하는 파라다이스를 지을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인본주의적인 그런 야망, 욕망이 이미 이때부터 에, 나타나는 걸 볼 수 있는데, 에, 그 가인이 성을 지은 것하고 비슷하단 말이에요. 이게 가인도 성을 짓고 이 노아의 세 아들들의 후손들도 또 성을 지어서 심지어 하늘에 올라가겠다 그러죠. 근데 이거는 우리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 보시면은 야곱이 밤에 환상을 보는데 그 사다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사다리를 본즉 그 꼭대기가 하늘에 대하고 이렇게 돼 있고, 십삼 절에 보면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렇게 돼서 에, 결국 꼭대기, 하늘 꼭대기까지 올라가면은 거기에 하나님이 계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의 그 에, 뜻이 뭐냐면 우리, 우리의 힘으로 우리가 하나님 계신 곳에 우리가 올라가겠다. 에, 이게 아주 악한 행위인 거죠. 에, 사실 이 야곱의 이 사다리 꿈처럼 꿈에서 보여주듯이 하나님이 이렇게 사다리를 내려주시면 그 길로 이제 인간이 에, 하늘로 올라갈 수는 있지만 인간의 노력으로 탑을 쌓아서 하늘로는 올라갈 수 없는 건데 그렇게 하려고 한 거죠. 그래서 이 바벨탑 쌓은 사람들이 이 우리의 이름을 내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했는데, 이 바벨탑 사건 바로 뒤에 누가 등장하면 이 아브라함이 등장하잖아요. 근데 그 아브라함 사건을 보면은 아브라함 창세기 십이 장 삼, 이 절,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보시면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냐면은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내게 복을 줘서 내 이름을 창대케 하겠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뭐냐면은 십일 장에 나오는 그 바벨탑을 쌓은 사람들이 하고자 원했던 거야. 우리의 이름을 천하에 크게 내자. 근데 그렇게 해서는 절대로 안 돼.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을 때, 아비의 집을 떠나서 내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라는 말에 순종했을 때 하나님이 그의 이름을 크게 해주신단 말이에요. 이제 여기서부터 영적인 족보가 이제 아브라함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창세기 십칠 장 오 절로 가시면 거기서 하나님이 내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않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비가 되게 하려 함이라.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높여서 그의 이름을 창대케 하시는데 절대로 인간이 자기의 힘으로 그렇게 자기 이름을 내는 그런 것은 이건 전부 다 가인의 후손들이 하는 짓이지 아벨의, 영적인 아벨의 족보에 속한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는다 말이에요. 그래서 이 창세기에 보시면은 에, 이제 이 모든 세상의 뱀의 후손들, 가인의 후손들이 그득해서 이 인간들이 막, 에, 바벨탑 쌓고 생 난리 쳤을 때 하나님이 그들을 심판하시고 나서 선택하는 사람이 바로 이 아브라함인데, 아브라함이 바로 영적으로 보면은 아벨의 족보, 아벨의 계보를 이어가는 사람이고 하나님이 선택한 사람이에요. 왜냐하면은 에, 아브라함이 원래 그 창세기 십일 장에 보면은 데라, 그러니까 셈의 후손 족보가 쫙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게 마지막에 데라까지 나와요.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 근데 그 데라까지 나와서 그 다음 이제 아브라함의 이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 데라는 그 아들 아브람과 이렇게 되죠. 예, 그런데 여호수아 이십사 장 이 절에 보면은 여호수아 이십사 장이죠. 아브라함의 그 아버지인 데라가 사실은 강 건너편에 거하면서 다른 신을 섬겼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셈의 후손들이 다 우상숭배했어요. 예. 결국 뭐냐, 다 가인의 길로 가버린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향해서 너는 아버지 집 떠나라. 예. 내가 원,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그렇게 명령하셨는데 아브라함이 그 말씀에 순종해서 우상숭배를 버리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서 이, 돌아가는 거예요. 다른 길로 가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아벨의 길로 가는 거예요. 다른 모든 후손들이 가인의 길로 갈 때. 그래서 아브라함이야말로 새로운 영적인 족보로 보면은 아벨의 의인의 그 길을 따라가는 건데, 어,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 히브리서 십일 장 십 절 보시면 여기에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경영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라보고 그 고향 아비의 집을 떠나서 하나님이 지시한 땅으로 갔다 이렇게 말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히브리서 저자는 바벨탑 사건을 염두에 두고 이렇게 말한 거예요. 모든 인간들이 자기들의 힘으로 하늘에 올라가겠다고 바벨탑 짓고 그 생 난리칠 때 아브라함은 그 길로 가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지으시는 성읍, 그 도시, 인간의 성읍이 아니고 그 하나님의 성읍을 향하여 길을 떠나갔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아브라함이 갔을 때 창세기 십오 장 육 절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계속 만나 주시는데 특별히 이제 오 절에 가면은 하나님의 약속이 나오는데 그 약속에 대해서 육 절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셨다라는 굉장히 중요한 영적인 원리가 여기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 믿음을 의로 여기셨다. 이 말이 뭐예요? 그를 구원하셨다.
이신칭의 원리죠. 바울이 말한 이 원리가 벌써 여기부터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신칭의 원리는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 갈라디아에서 처음 말한 게 아니고 사실 창세기에 이미 나와 있는 거예요. 바울도 그렇게 얘기해요. 그래서 이건 뭘 말하는 거냐면은 아벨의 계보, 이 생명의 계보는 어떤 계보냐면은 에, 행위가 아니라 인간의 노력, 뭐 율법, 할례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뜻을 순종하는 그런 사람이 결국은 아벨의 계보를 이어간, 그래서 생명의 계보를 이어간다라는 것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인의 계보와 아벨의 계보를 나누는 기준이 뭐냐? 창세기 십오 장 육 절은 분명하게 말합니다. 그건 믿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 여기 가시면은 이제 또 중요한 건데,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모리아산에서 아끼지 않고 바치려고 했을 때 하나님이 또 약속을 해주시면서 뭐라 말씀하시냐면 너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얻는다. 즉 너, 너의 씨로 말미암아 세상 백성들이 다 구원을 얻게 된다. 그렇게 약속하시는 건데, 이게 창세기 십이 장 삼 절에서는 너로 말미암아였지만 하나님이 이 이십이 장으로 가면은 더 한 단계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해 주시는데, 사실은 너로, 너로 말미암아가 아니라 너의 씨로 말미암아 세상 백성들이 다 구원을 받게 된다, 이렇게 약속하신 거예요. 근데 여기 너의 씨가 누구냐? 예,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바울은 이 너의 씨가 바로 누구냐면은, 에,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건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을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하나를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다라고 해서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나오는 너의 씨로 말미암아라는 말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다라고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믿음을, 에, 통해서 구원을 얻는, 하나님의 구원을 받는 이 계보, 이 계보에서 드디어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등장하신 거예요. 여기 벌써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 그래서 창세기는 분명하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을 받고 이 영적인 계보를 이어가는 이 일이 미래에 일어난다라고 이렇게 해석하고 이, 설명하고 있고, 바울은 그렇게 성경을 지금 읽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십사 절 바로 위에 올라가시면 있죠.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루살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라고 할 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는 이 말이 바로 뭐냐면 너의 씨로 말미암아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여기 한국말 번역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라고 이렇게 번역이 돼 있지만 이거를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이렇게 바꿔도 돼요. 이게 전치사 헬라 엔인데 이게 엔이란 전치사가 창세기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는 너의 씨로 말미암아라고 이렇게 번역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번역하는 게 사실 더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아브라함의 씨고 바로 아브라함의 그 믿음의 영적인 계보, 어, 계보를 쫓아서 이 세상에 오신 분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고요. 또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갈라디아서 사 장 사 절. 때가 참에 하나님이 그 아들을 보내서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그래서 여자에게서 나게 했다라는 말이 이건 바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지난번에 한번 설명드렸죠. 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에 대한 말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을 염두에 두고 바울이 이렇게 한 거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라는 이 말씀을 바울이 염두에 두고 예수는 바로 이 말씀, 이 예언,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여자의 후손으로 이 땅에 태어나신 거다라는 건데 바로 예수, 여자의 후손이 바로 아벨에게 본 거예요. 그래서 예수는 이 땅에 오셔서 마가복음 삼 장 이십육 절, 마가복음 삼 장 이십육 절, 바알세불 논쟁에서 예수가 어떤 말씀을 하시냐면, 만일 사단이 자기를 거스려 일어나 분쟁하면 설 수 없고 이에 망하느니라. 먼저 강한 자를 결박하지 않고는 그 강한 자의 집에 들어가 세간을 득달하지 못하리니라고 해서, 이 말씀 뭐냐면 내가 집주인인 사탄을 결박시켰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탄을 결박했다는 말 뭐냐면 예수께서 뱀의 머리를 밟았다 얘기예요. 그래서 이 말씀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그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성취했다라고 예수께서 그렇게 주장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예수는 팔 장 삼십사 절, 아, 사십사 절, 죄송합니다. 사십사 절. 팔 장 사십사 절에 보시면, 이거 밑에 내려가시면 돼요. 예.
너희 앞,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서 났으니 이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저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라고 해서 너희는 가인의 후손이다 이렇게 말한 거예요. 너희는 가인의 후손인데 마귀 자식들이다 이렇게 말한 거거든요. 그 말은 뭐냐면 나를 거부하고 특별히 복음을 믿지 않는 자들, 그 사람들은 다 뭐다? 가인의 후손이고 뱀의 자녀고 마귀의 자녀다. 반대로 그럼 누가 그러면 아벨의 후손이냐? 예수의 제자들입니다. 예수를 믿고 따르는, 순종하는 그 자들이 아벨 후손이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누가복음 십 장 십팔 절, 십팔 절, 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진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세를 주었으니 너희를 해할 자가 결단코 없으리라. 이 말씀은 뭐냐면 예수를 믿고 순종하는 바로 예수의 제자들, 우리, 우리가 바로 어떤 자들이냐면 이 뱀의 머리를 밟고 악의 세력을 정복하는 그런 능력을 갖고 있는 자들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뱀의 머리를 밟은 것처럼 예수의 제자들에게도 그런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악의 세력을 제압한다. 그런 말이에요. 로마서 십육 장 이십 절. 평강의 하나님께서 속히 사단을 너희 발 아래서 상하게 하시라. 이것도 뭐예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바울이 적용한 건데, 우리가 바로 사탄의 그 뱀의 머리를 밟아서, 너희들을 발로 밟아서 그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고 절대로 사탄의 세력이 너희를 상하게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바로 우리에게 적용된 말씀. 마지막으로 계시록 십이 장 일 절. 계시록 십이 장 일 절. 계시록에 가면은 에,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 열두 관의 면류관을 썼는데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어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라. 그래서 이 여인이, 어떤 여인이 아이를 낳는 스토리가 나오는데 그 아이가 누구냐면 바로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그리스도. 그래서 여인의 후손에 대한 이야기가 여기 계시록에 또 나오는 거예요. 십칠 절로 가면은 십칠 절. 그러니까 이 여인의 후손과 뱀의 후손이 전쟁을 한다는 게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나오고 계시록에 나오니까 성경 시작과 끝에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성경 전체가 다 이 가인의 후손과 아벨의 후손 사이에 어떤 싸움이라고 볼 수 있는데 십칠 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그래서 이게 최후의 결전인데요.
한쪽에는 용, 뱀이 서 있는 거예요. 뱀. 이쪽에는 그 여인의 후손, 그러니까, 여, 그러니까 그 여인의 아들을 믿고 따르는 그의 성도들입니다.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이니까. 성도들이 쫙 서서 이제 최후의 이 대결을 하기 위해서 두 진영이 다 이렇게 싸서 <laughs> 서서 대, 대치하고 있는, 일전을 앞두고 대치하는 에, 상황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건데, 에, 과연 가인의 후손이 승리하겠느냐 아니면 아벨의 후손이 승리하겠느냐, 뭐 답은 정해져 있는 거야. 예. 가, 아벨의 후손이 승리하는 건데, 이게 꼭 뭐 같으냐면은 광화문의 <laughs> 광화문 세력과 저 이재명 세력이 딱 버티고 서서 집회하는 거랑 굉장히 비슷한 거예요. 최후의 일전을 앞두고 대한민국에서 <laughs> 서, 이 맞서 있는 건데, 어떻습니까, 여러분? 성경 말씀에 그 의하면은 누가 승리한다고요? 우리가 승리했어요. 우리가. <laughs> 그래서 정광 목사님 맨날 마이크 잡으면 우리가 이겼습니다. <laughs> 우리가 이겼습니다. 그러시는데 굉장히 성경적인 겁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